제초제.
저런 전장에서 싸우려면은 제초제를 무기화해야 된다.
음.
그래서 이거를 이제 레인보우 제초제라고 불려서 군사 무기로 개발을 합니다.
음. 음.
그 에이전트 오렌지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그게 레인보우 제초제의 한 종류예요.
음.
왜 이런 이름이 붙었냐면은 그 드럼통의 띠 색깔이 오렌지면 에이전트 오렌지, 퍼플이면 에이전트 퍼플.
아,
고엽제로 사용된 이 물질들은 미국 본토에서 쓰는 거에 이제 용량이 한 25배 정도의 농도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베트남전이 발발하고 이걸 이제 뿌리게 되는데 산, 들, 그리고 마을에 뿌립니다. 이 작전에 2천만 갤런의 제초제가 사용이 됐는데 1갤런이 3.8리터 정도 됩니다.
2천만 갤런이 얼마 정도냐? 뭐야, 엄청나게 많네.
한 8천만 갤런 되겠네.
어마어마한 거죠. 네. 황당한 거는 이 고엽제 위험에 대해서 베트남 군인들한테는 고지를 안 했겠죠. 적군이니까.
그렇죠?
음,
근데 동맹군으로 참전했던 한국군, 그리고 자기네 군대인 미군, 그리고 민간인 협력자한테도 일절 알리지 않았습니다.
왜?
오히려 안전하다 그랬어요. 왜냐면 그럼 작전 수행이 안 될 테니까.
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.
뿌리고 들어가야 되는데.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 이 고엽제 쓰고 남은 드럼통을 샤워통으로 쓰거나 음식물 보관하고 그렇게 했대요. 왜냐면 안전하다고 하니까. 근데 문제는 이 다이옥신이 반감기가 100년 이상이 넘어요.
아,
그래서 사실 지금도 환경 파괴가 이어지고 있대요.
그래요?